전통문화에 의해 와이씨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연지 엠씨입니다. 오늘도 이인원 한국국악교육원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한국국악교육원 원장 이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벌써 열여섯 번째 시간이네요. 네, 오늘은 국악의 뿌리 무속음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국악이 무속음악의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하는데 이 무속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을 말하는 건가요?
예, 무속이라는 것은 이제 무당을 중심으로 해서 민간에 전승되고 있는 이제 민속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무당을 중심으로 한다고 그래서 무교라고도 이제 보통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무교 또는 무속의식을 이제 순수 우리말로는 이제 보통 굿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굿이라는 의식을 통해서 무속의 신앙을 그 구현을 하는 것인데요. 이때 이제 무당이 하는 역할은 신과 인간을 이제 매개해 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신의 뜻을 갖다가 인간에게 전달하고 또 인간의 뜻을 신에게 전달하는 그런 중요한 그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무당의 그 무 한자를 보면은 그 이렇게 하늘과 땅 사이에 이렇게 연결해주는 사람이라는 그런 글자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네. 그게 이제 아무래도 신과 인간을 갖다가 매개한다, 뭐 그런 뜻이 거기 담겨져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무속에 있어서는 무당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 무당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선발되고 그런 게 있나요?
네. 근데 이제 무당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강신무고 또 하나는 이제 세습무라고 하는데, 이 강신무는 몸에 신이 내려서 이제 무당이 되는 것이고, 어, 세습무는 이제 조상 대대로 그 혈통에 따라서 가업을, 무업을 이어받는 것을 이제 세습무라고 그러죠. 그래서 보통 한강 이북 지방은 강신무 영역이고 한강 이남 지방은 주로 세습무 영역으로 이렇게 이제 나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강신무들은 보통 이제 신병을 앓다가 이제 신을 받아서 무당이 되는데, 이 신을 받을 때 이제 내림굿을 해서 무당이 되는데, 이 내림굿은 주로 이제 큰 무당이 주재를 해서 이 신이 그 무당의 몸속에 이제 잘 자리 잡도록 이렇게 옆에서 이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강신무들은 그렇게 어, 신내림을 받아서 어, 내림굿을 통해서 몸속에 신이 내려받는다는 것인데, 그러면은 어떠한 신을 내려받게 되는 것인가요?
네, 이제 그 무당마다 전부 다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신들은 이제 뭐 에, 산신이라든지 또 뭐 칠성신이라든지 뭐 천신, 또 뭐 용신, 또 뭐 해신이라고도 그러죠. 이렇게 이제 자연의 신을 모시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무당은 이제 장군신이라든지 또 왕신이라든지 또 조상신, 뭐 할머니 신이라든지 할아버지 신이라든지 이런 조상신을 모시기도 하고, 또 동자신을 모시기도 하죠. 그래서 이 무당마다 이제 각자 모시는 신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그 무당들의 이제 각자 역할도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렇게 다양한 신이 내린다는 어, 강신무라면 굿을 연행함에 있어서 세습무와 가장 커다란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아, 이제 강신무들은 이제 신이 내려서 어, 여러 가지 무업을 하기 때문에 어, 세습무들이 할 수 없는 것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면 이제 작두타기 같은 거죠. 아주 날카로운 칼날 위에 올라가서 어, 춤을 춘다든지, 또 그네 타기라 해서 그네에 이제 그 작두를 갖다 달아놔서 그 위에서 그네를 탄다든지, 이런 그 뭐 어떻게 보면 매우 위험한 그런 그 어, 제를 저 연행을 하는데, 어, 이것은 이제 신이 내린 강신무만이 가능한 것이고, 세습무들은 이제 그런 것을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런 그 각종 묘기, 묘기를 어, 강신무들이 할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공수라 그래서 어, 신이 내린 상태에서 인간에게 어떤 그 조언을 한다든지 또 뭐 예언을 한다든지, 이걸 또 이제 뭐 신탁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것을 갖다가 이제 통해서 어, 신의 뜻을 갖다가 인간에게 예, 전달을 하는 예, 그런 역할을 이제 하게 되죠.
아, 그러면은 뭐 이렇게 스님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경전을 따르는 것처럼 뭐 그런 무당들은 그렇게 어, 자기가 모시는 신의 말씀을 따르겠네요.
예. 네. 그렇죠. 어, 거의 뭐 신과 함께 생활을 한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개인적인 일상을 생활을 해나가기가 매우 어렵죠. 항상 신과 소통하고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되게 혼자 사는 경우가 많고, 이런 이제 강신무들은 본인을 위해서 산다기보다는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평생 이렇게 이제 무업을 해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어, 자신이 모시는 그 신을 위해서도 또 굿을 해요. 그래서 뭐 일 년에 한 번씩 한다든지 또는 뭐 계절별로 다 이렇게 한다든지 해서 어, 자신의 신을 모시는 그 신령 굿을 갖다가 이제 어, 굿을 갖다 하게 되죠.
아, 그러면 강신무와는 달리 세습무들은 어떠한 것을 가지고 굿을 하게 되나요?
어, 이제 그런 그 작두타기 같은 묘기를 이제 할 수 없기 때문에 주가 되는 것이 이제 노래와 그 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노래와 춤이 이제 그 세습무들 사이에 상당히 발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북한 쪽은 주로 이제 강신무기 때문에 이 남한 쪽에서 어, 세습무들이 많다 보니까 예, 남한의 이제 국악이 많이 발전하게 되고, 특히 이제 전라도 지역의 세습무들이 이 활동을 많이 함으로 인해서 전라도에서 이제 국악이 많이 발전하게 되는 어, 그런 계기도 됐죠.
옛날에는 그런 어, 우리 지금처럼 뭐 콘서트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음. 음악이라든지 공연을 보는 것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었는데 그런 이런 무속 행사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옛날에 많이 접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 민속 음악에 많이 또 녹아들어 있겠어요, 선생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이제 그 전라도의 여러 가지 이제 굿을 씻긴 굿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거기에 따르는 그 무가가 종류도 많고 아, 예술적으로 상당히 세련된 그런 곡들이 많이 있어요. 그다음에 거기서 여러 가지 춤들을 또 많이 하죠. 춤들도 하고 또 놀이도 하는데, 이제 이 놀이가 이제 발전이 돼서 그 상가집에서 이제 상가 상여가 나가기 전날, 상여가 이제 나가기 전날 이제 상가집에서 하는 놀이가 있는데, 그게 이제 다시래기라는 놀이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저 그 줄거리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제 맹인의 아내가 중하고 이제 이렇게 바람을 피우게 돼요. 그래서 애를 낳는 과정을 갖다가 이제 아주 익살스럽게 묘사를 하고 어, 판소리 풍으로 다 이렇게 이끌어 가는데요. 그것은 뭐냐면은 이제 이 죽은 사람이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저승에서 새로 탄생한다. 네, 그런 것을 이제 비유적으로 이제 보여주는 놀이라, 놀이겠죠. 그래서 어, 이 전라도 지방에는 이런 씻김굿이라든가 이 다시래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상당히 많이 연행이 되고, 그것이 이제 예술 발전에 뭐 거의 큰 그 중심을 이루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저희가 상가집에서 화투를 치는 것처럼 그 다시래기 역시도 그런 상주한테 위로와 위안이 되겠어요.
그렇죠. 이 다시래기는 주 목적이 상주를 웃겨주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어, 정말 큰 슬픔에 빠져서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몸을 가누기도 힘들고 정신적으로 저 통제하기가 힘든데, 이런 상태에서 이런 재미있고 아주 익살스럽고 이런 걸 통해서 상주를 웃겨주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정신적인 충격에서 좀 벗어나서 이렇게 어, 일상적인 어떤 그런 정신세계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이제 이별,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을 이제 이별을 하는 것을 갖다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상예술, 이제 상여놀이라고도 하죠. 그런 걸 통해서 내일 일어날 일을, 내일 이별하는 장면을 오늘 먼저 보여줘서 어, 미리 정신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이제 현 정신적인 치료, 그런 과정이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요즘 현대의학에서 그 연극 심리치료 정신과에서 행하는 그것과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연극을 통해서 그 어떤 관객들의, 또는 여기서는 이제 저 상주가 대상이겠지만은, 의 어떤 정신적인 부분을 치료해주고 또 다음에 어떤 충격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예비해주고 준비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요즘은 이제 아무래도 장례의식에 따라서 간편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과정이 이제 결여되고 보다 보니까 이 상주들이 슬픔에 빠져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이 죽으면은 어, 부인이 또 금방 또 같이 따라서 죽는, 왜냐하면 이제 정신적인 충격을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없다 보니까 이제 쉽게 같이 이제 얼마 있지 않아서 같이 가는 그런 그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쵸. 아, 그러면은 굿에는 어떠한 굿과 어떠한 종류들이 있을까요?
아, 우리가 이제 굿하면은 이제 뭐 개별적으로 뭐 굿당에서 이제 여러 가지 굿을 한다든지 또 어, 무당들이 또 점을 본다든지 그런 것만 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원래 이 굿은 이제 큰 규모로 예, 나라 단위로 열렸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삼고시대 때 열렸던 그 제천의식들이 이제 이 굿의 어, 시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지금도 보면 이제 강화도 마니산에 이제 참성단이 있죠. 이 참성단이 이제 고조선 시대 때 예, 만들어진 그런 곳인데, 여기서 이제 제천의식을 행하죠. 바로 그 하늘에 계신 그 천신한테 예, 제사를 지내는 그런 나라굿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전통이 이제 아, 고조선을 이어받았다고 하는 이제 고구려의 동맹이라든지 또 예의 무천, 예, 부여의 영모 이런 이제 형식의 큰 나라굿으로 이제 발전이 됐고 이어받아서 이제 계승이 됐고, 어, 신라 시대 때나 또 고려 시대에도 이제 팔관회라고 해서 조금 이제 불교적인 색채가 많이 가미된 그런 행사죠. 그것도 역시 이제 어떤 이런 큰 나라굿의 형태가 좀 더 이제 불교식으로 변형이 돼서 이어져 내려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아, 우리가 그런 이제 환인의 자손이고 그런 그 환인 시대 때 나라 이름이 환국이었고 그 환국이 지금은 또 한국이라고 한자 표기에 따라 발음을 하다 보니까 네.
네. 네. 음. 네.
그러한 것과 일맥상통해서 어, 우리 민족은 제천 행사를 음. 늘 하던 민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이제 어, 천손 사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맨 시조 조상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항상 하늘에다가 이제 제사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이제 하느님 이렇게 하늘님 또는 하느님 이렇게 하는데, 물론 이제 최근에 이제 기독교에서는 그거를 이제 차용을 해서 하나님이라고 하겠지만은 이제 가장 그 우리 민족의 기저에 깔려 있는 거는 이제 하느님 또는 천신에 대한 어떤 이런 그 기도 또 기원 이런 것들이 이제 정신이 완전 기본으로 깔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기독교가 포교가 된 원인이 그 어, 하느님을 뭐라고 표현을 할까 하다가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하느님 하나님 하니까 아 그럼 하느님이라고 하자 그랬더니 아무 의심도 없이 믿었다 그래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호와라고 그러던가 뭐 야훼라 그러던가 그러지 하느님이라고 기독교에서 그런 이제 하느님을 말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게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이제 종교가 이렇게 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토착 종교와의 어떤 결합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런 결합하는 과정에서 아마 그렇게 명칭도 기존의 명, 그 신에 대한 명칭을 일부 차용을 해서 이렇게 쉽게 접근하도록 이제 아마 기독교의 그 처음에 그 예, 이 전파를 선교를 하시는 분들이 그런 생각을 아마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나라굿이라는 거는 좀 규모가 커 보이고요.
네.
그거보다 또 작은 굿도 있나요?
어, 그렇죠. 어, 보통 이제 우리는 이제 나라에 큰 뭐 전화가 닥친다든지 나라에 큰 일이 있을 때는 어, 우리나라를 구해야 돼. 뭐 이런 생각들을 다 갖죠. 그래서 나라 단위로 크게 이제 단결을 하는데 또 마을마다 또 그런 그 정신적인 거가 있어요. 우리 마을 또 어, 우리 가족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 우리 마을을 이제 대표하는 그런 굿이 바로 이제 마을굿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마을굿에서는 이제 어, 주로 이제 은산 별신굿이라든지 전국에 또 별신굿이 많이 있죠. 또 그 다음에 뭐 서해안 풍어제, 남해안 풍어제, 뭐 동해안 풍어제, 또 뭐 경기 도당굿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마을 단위로 그 마을의 안녕과 풍농 또는 이제 풍어를 기원하는 그런 이제 굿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옛날에는 이제 많이 열렸는데 최근에는 이것이 이제 많이 사라져 버렸죠.
아, 안타까운데요. 왜 그랬을까요?
어, 이게 이제 뿌리는 아, 일제시대로 다 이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일제가 이제 한반도를 점령하고 나서 이 마을굿을 탄압하기 시작했거든요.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마을굿이 열리면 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노래하고 춤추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이제 뭔가 단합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일제에 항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이런 거를 갖다가 어, 탄압을 한 거죠. 그래서 이 탄압의 근거는 뭐냐면 이 굿이라는 것은 미신이다. 그러니까 없애야 된다. 이런 그, 어, 저기에 해서 이제 이렇게 됐고, 음,
저희가 언젠간 이 시간을 배웠었는데 그 일제의 영향으로 그 우리 전통 음악도 많이 이렇게 탄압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음악뿐만이 아니고 국악이라든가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뭐 이 우리 한글도 또 우리 말도 많이 이제 탄압을 받았죠. 그 전통문화 전반에 걸쳐서 이런 그 구색과 이렇게까지 전통문화 전반에 걸쳐서 우리의 어떤 그 정신, 한민족의 얼과 정신을 갖다가 이제 없애기 위한 작업, 그런 것들을 이제 일제가 아주 중점적으로 펼친 거죠.
그러면 또 우리 유림들이 파리장서 운동 그런 거를 힘써가지고 결국 일제가 조금 종료가 되고 그 박정희 시대라던가 새로운 근대 시대가 또 도래를 했어요.
네. 네. 음. 도래를 하죠. 네. 그러면서 이제 또 굿이 한 번 더, 이런 마을굿이 한 번 더 이제 타격을 받게 되는데요.
거기서 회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탄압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박정희 시대 때 근대화 운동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이 당시에 이제 새마을 운동이 이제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이 굿이라는 것을 이제 마을굿을 이제 미신으로 이제 치부를 해가지고 예, 미신 타파 운동을 벌이게 되죠. 그래서 많은 그 성황당이라든지 뭐 이런 당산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당시에 이제 파괴가 되고 마을굿이 이제 사라져서 지금은 이제 어, 무형문화재로 이제 지정이 돼가지고 예, 나라의 어떤 지원을 받아서 간신히 유지되는 그런 이제 형편에 와 있죠.
그러면은 일제와 어, 근대화 운동의 영향으로 많이 사라졌다는 말씀인데요. 그러면 개인 굿으로는 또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무당이 되기 위해서 하는 굿이 이제 내림굿이라고 그랬죠. 이 내림굿을 통해서 신이 이제 무당의 몸에 잘 안착하기 위해서 이런 내림굿을 통해서 이제 무당이 되고, 무당이 되면은 이제 본인이 모시는 신을 갖다가 잘 이렇게 모시기 위해서 이제 어, 신령굿이라는 것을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또는 뭐 봄, 가을로 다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사람들은 어떤 굿을 했냐면 이제 재수가 좋아지라고, 어, 복이 좀 집안에 많이 들어오라고 뭐 일 년에 한 번 또는 본갈로 이렇게 해서 재수굿을 많이 했었어요. 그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황해도 철무리굿 같은 것이 이제, 어, 재수굿의 일종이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재수굿 외에 또 많이 굿을 하는 것이 이제 사람이 죽었을 때, 에, 죽은 영혼을 뭔가 극락으로다가 인도하기 위한 이런 굿들을 많이 했죠. 그래서, 어, 전라도에서는 이제 이거를 이제 씻김굿이라고 하고, 또 경기도 지방에서는 이걸 이제 진옥이굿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굿에서, 어, 사람의 이제 망자의 영혼을 갖다가 깨끗이 이렇게 정화시켜서 이제 극락으로다가 이제 인도하는 것인데, 이 진도 씻김굿 과정에는 여러 가지 연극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뭐 고풀이라는 그 부분이 있는데, 이 천을 갖다가 이렇게 매듭을 졌죠. 매듭을 지어서 그 맺힌 매듭을 이 풀어가는 과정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고풀이 과정이라는데, 이게 이제 뭐를 뜻하냐면은 망자의 마음속에 품어져 있는 그 한이라든가 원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풀어주는 거죠. 그 원과 망, 한과 그런 원망을 가지고서는, 어, 극락으로 갈 수가 없으니까 이것을 이제 사전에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씻김 과정이 있는데, 이 씻김 과정은 말 그대로 이제, 어, 빗자루에다가 이제 정화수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면서 이, 이 몸, 사람 몸처럼 만든 그런 거에다가 이제 이렇게 씻겨주는 그런 의식을 행하게 되죠. 이제 영혼을 정화시키는 그런 씻김 과정. 어, 또 이제 저승으로의 어떤 길을 닦아주는, 어, 길 닦음 과정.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과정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 망자가 이제 뭐 정-, 뭔가 정신적으로 정화되고 안정이 돼서 새로운 세계로 가기 위한 이런 과정을 갖다가 이렇게 은유적으로 보여주면서 망자의 영혼이 안정을 찾을 수 있게, 찾아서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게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살아있는 사람이 그 굿을 통해서 죽은 사람과의 아주 이별을 하는 거죠. 정신적인 이별을 하는 과정이 바로 그 씻김 굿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굿이라는 거는 그 굿을 행하는 제갓집에 그런 마음의 안정과 안녕을 기원하는 음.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굿이라는 것은 물론 망자를 위한 굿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살아있는 사람을 위한 굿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지만은 산 사람은 또 앞으로 또 삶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죽은 그 망자에게 이제 매달려서 정신적으로 이제 하다 보면은 어 이런 삶을 정상적으로 영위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굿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망자와 자연스럽게 이별을 하고 또 새로운 삶에 대한 어떤 활력을 찾아가는 것이죠. 그런 과정이 이제 바로 이런 망자를 위한 씻김굿, 뭐 진오기굿 이런 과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죠.
아, 그러면은 국악의 뿌리가 무속음악의 영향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어떠한 이유 때문인가요?
네. 어, 그 우리 이제 무속에서 나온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우선 이제 춤만 보더라도 이게 살풀이 춤이 있죠. 이 살풀이 춤이라는 게 뭐냐면 살을 갖다 푼다, 뭐 액을 푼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 한국무용에서 긴 수건을 가지고 하는 그런 춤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살풀이 춤은 이렇게 명주 수건으로다가 들고 손에 들고서 이렇게 이제 일 미터 정도 되는 수건을 들고 추는데, 이제 도살풀이 춤이라는 춤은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이제 긴 그 천을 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춤을 추게 되겠죠. 이 춤이라는 것이 바로 그 전라도의 이제 씻김굿에서 나온 것이 살풀이 춤이고, 또 경기도당굿의 도살풀이 춤에서 나온 것이 이제 도살풀이 춤이에요. 그래서 이 굿에서 나온 그 살을 푸는, 액을 푸는 춤이 이제 무대화돼서 예술화된 것이 현재 우리가 보는 이제 살풀이 춤이나 도살풀이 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이제 춤에서만 국한되는 게 아니고 이 춤을 또 반주하는 음악이 있잖아요. 근데 이 반주하는 음악이 이제 시나이라는 것인데, 아마 전에 잠깐 뭐 얘기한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나이라는 것이 여러 개의 악기가 이제 즉흥적으로 음악을 이루어가는 것을 이제 시나이라고 그러는데, 이 살풀이 춤을 출 때 여러 가지 악기가 즉흥적으로 시나이라는 음악을 이제 반주를 하면서 춤을 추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남도 그 살풀이 춤에다가 반주하는 그 음악을 남도 시나이라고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재즈처럼 즉흥적으로 이렇게 맞춰서 해주는 건가 봐요, 반주를요.
그렇죠. 그렇죠. 춤이 길어지면은 반주도 길어지게 되는 것이고, 또 춤이 좀 더 이렇게 신명이 올라서 하게 되면은 장단이 바뀌어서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서 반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이 도살풀이 춤의 장단은 이제 경기 시나이 가락이라고 그러는데, 이 남도 시나이 가락과 경기 시나이 가락은 음계 구조가 달라요. 그래서 이, 이 풍기는 음악의 어떤 그 성격이라 특성이 좀 다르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음악도 틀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국악에서 많이 연주하는 것이 이제 산조인데요.
어, 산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옛날에 중학교 때 어, 국악 교과서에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가야금 산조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또 뭐 거문고 산조라든지 대금 산조 이런 것들이 이 산조가 어디서 발전했냐면 바로 시나위 가락을 기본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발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산조도 역시 이제 굿에 기반한, 굿에서 이제 바탕을 두고 발전한 그런 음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판소리도 이런 이제 그 전라도의 어떤 그 다시렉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판소리적인 요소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도 굿에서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이제 우리 그 민요를 보면은 창부타령이나 뭐 노랫가락 같은 것들이 경기민요에서 가장 대표적인 음악인데, 이런 것,
그 창부라는 것은 광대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렇죠. 어, 창부타령은 이제 창부라고 해서 이제 그 소리를, 악기를 연주하는 광대를 갖다가 이제 창부라 그러죠. 그래서 그 창부 신을 갖다가 이제 노래하는 것인데, 이런 창부타령이나 노랫가락이 이제 무속에서 불리다가, 무가로 불리다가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불리면서 이제 대중화되고, 이게 이제 지금의 어, 민요, 창부타령이나 노랫가락의 민요로 이제 발전이 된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무가에서 불리던 창부타령이나 노랫가락하고 지금의 창부타령의 노랫가락은 좀 가락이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또 풍물패와 그러한 무속의 음악은 또 연관이 있나요?
어, 그렇죠. 그 풍물패의 음악도 역시 어떤 지역에서는 이렇게 마을굿을 풍물로다가 이렇게 주관을 하거든요. 풍물을 연주하면서 주관하기 때문에 이 풍물도 역시 굿과 아주 밀접한 예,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거기 가락들도 굿가락이 무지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 그 국악의 여러 부분들이 기악과 춤과 노래 뭐 이런 부분들이 무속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너무 흥미진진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시간 함께 내주신 와이씨엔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인원 한국국악교육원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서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